한 주간의 HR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주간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영상 아래 HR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14일 22년 1월 고용행정통계로 본 노동시장 동향을 발표했습니다. 22년 1월 말 기준 고용보험 상시가입자는 전년 동월 대비 54만 8천 명 증가한 1,440만 1,000명입니다. 제조업은 내수 개선 및 수출 호조로 전자통신, 식료품, 전기장비 등 대부분 업종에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서비스업도 보건 및 비대면 수요 증가, 디지털 전환 가속화, 대면 서비스업 개선에 힘입어 증가폭이 확대되었습니다. 피보험자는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전 연령에서 가입자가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일자리 상황이 점차 좋아지면서 구직급여 신규 신청자는 전년 동월 대비 2만 5천 명 감소하였으며 수혜금액은 8,814억 원으로 5개월 연속 1조 원을 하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종합평가해보면 제한적인 사회적 거리두기에도 불구하고 외부활동과 일상회복의 기대가 강하게 작용하고 모든 산업이 개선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OECD 경제전망에 따르면 한국 경제는 2023년까지 G20 선진국 중 코로나19 위기 전 대비 가장 빠른 성장 흐름을 지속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일자리 예산 31조 원을 투입하여 완전한 고용회복 달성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산업과 고용구조 전환에도 적극 대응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후 산업 현장에서 발생한 사망사고의 75%는 50인 미만 사업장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노동부와 안전보건공단에 따르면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 지난 11일까지 노동자 1명 이상이 숨진 사망사고는 총 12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 중 상시 근로자 50인 이상 사업장은 3곳이었습니다. 1월 29일 양주시 채석장 붕괴 사고 사망 3명, 2월 8일 판교 신축공사 추락사고 사망 2명, 2월 11일 여수산단 폭발사고 사망 4명과 부상 4명 등입니다. 고용부는 현재 이들 3곳에 대해 중대재해법 위반 혐의를 수사 중입니다. 문제는 나머지 9곳의 경우 모두 50인 미만 사업장이라는 점입니다. 중대재해법 제정 당시 50인 미만 사업장은 영세 사업장의 어려움 등을 감안해 2024년 1월까지 적용이 유예된 바 있으며 5인 미만 사업장은 법 적용 대상에서 아예 제외되었습니다. 1월 27일 경기 김포시 제조업 공장 노동자 사망 1명, 1월 28일 천안 골재 하역장에서 덤프트럭 충돌로 인한 사망 1명, 2월 2일 충북 음성군 제조업 공장 추락사고로 인한 사망 1명 등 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했음에도 모두 중대재해법 적용을 받지 않았습니다. 중대재해 80% 이상이 50인 미만 사업장에 집중되고 있는 만큼 법의 전면 적용을 주장해온 노동계는 우려했던 처벌의 사각지대 상황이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아울러 적용 유예 및 제외 삭제 등 중대재해법 전면 적용을 위한 법 개정 투쟁에 적극 나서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들이 반도체 산업에 천문학적 자금 지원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반도체 기업들은 반도체 인재 정년 폐지로 글로벌 경쟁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올해 7월부터 시행되는 반도체 특별법을 통해 관련 산업 전반을 지원할 계획이지만 투자에 중점을 둔 경쟁국들과 달리 규제 완화에 무게를 둔 탓에 기업 스스로 인재 및 기술 경쟁력 확보에 나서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올해부터 우수 인력이 정년 이후에도 계속 근무할 수 있도록 시니어 트랙 제도를 시행하기로 하고 구체적 방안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인사제도 개편을 통해 고령화 인구 절벽 등 환경 변화에 선제 대응하고 축적된 기술력과 경험의 가치가 존중받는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이 제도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보다 앞서 SK하이닉스는 2018년 12월부터 우수한 기술 전문가가 정년 60세가 지나도 계속 근무할 수 있게 하는 기술 전문가 제도를 도입해 시행 중입니다. 또한 이 제도와 함께 사내 대학을 통해 정년 없는 엔지니어를 육성하고 있으며 올해 이러한 정년 없는 반도체 전문가 인사기조를 더욱 강화할 방침입니다. 업계에서는 두 기업의 인사제도가 우수 인력의 국외 유출을 막는 동시에 청년 인재의 반도체 산업 유입 효과도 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중소기업 기술사업화 역량 강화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2월 14일부터 3월 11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업화가 되지 않은 중소기업 유망기술에 대해 성공 가능성을 진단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사업화 지원, 시장 친화형 기능 개선, 기술 이전 등 맞춤형 지원을 통해 중소기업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맞춤형 지원을 위한 사전 절차로 기술 완성도를 분석하는 T분석, 시장성을 분석하는 N분석, 사업화 역량을 분석하는 C분석을 통해 기업별 기술 사업화 진단을 실시합니다. 진단 결과에 따라 기업 지원 유형을 사업화 유망, 기술 강화 추진, 사업화 기술 보유로 분류합니다. 사업화 지원은 시장성이 부족한 기업 중 30개 기업을 선정해 사업화 기획, 제품 성능 테스트, 시장 마케팅 등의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도록 최대 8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시장 친화형 기능 개선 지원은 기술 완성도가 부족한 기업 중 18개 기업을 선정해 최대 1억 원의 기술 개발 자금을 지원합니다. 기술 이전 지원은 사업화 역량이 부족한 기업에 대해 기술거래 체제 등록을 통해 기술에 대한 마케팅을 지원하고 기술 신탁을 통해 기술거래 및 보호를 지원합니다. 다음 소식은 정부 부처, 지자체 및 공공기관의 정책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비밀 유지계약 기재사항과 미체결 시 과태료 부과 기준 등을 규정한 대중소기업 상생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이 2월 8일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정부는 중소기업 기술 보호를 위해 여러 대책을 마련하고 시행했으나 단편적인 법제도 개선에 머무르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이에 현 정부는 이러한 기술 탈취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근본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인식하에 지난 18년 2월 12일 당정협의를 거쳐 중소기업 기술 탈취 근절 대책을 발표했고 20년 11월에는 기술 탈취 근절을 위한 상생협력법 개정안을 정부안으로 마련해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러한 과정 끝에 개정 상생협력법은 지난해 7월 국회를 통과했으며 이번 국무회의 의결 및 공포를 통해 시행령 개정 작업이 마무리되면 2월 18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주요 개정 내용으로는 수위탁 거래 관계에서 기술자료 보호를 위해 기술자료 제공 시 비밀 유지 계약 체결을 의무화하는 것이 있으며 수탁기업의 기술 침해 입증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위탁기업이 자기의 구체적 행위 태양을 제시하도록 하는 것이 있습니다. 또 수탁 위탁거래 관계에서 발생한 기술 탈취 행위에 대해 피해액의 3배까지 배상하도록 하는 징벌적 손해배상 규정의 신설이 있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 규정으로 인해 고의적으로 기술 자료를 유용하는 행위를 방지하고 피해 기업에 대한 합리적인 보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채용, 임금, 노사 관련 소식입니다. 카카오가 향후 5년간 5천억 원을 투자해 1만 명을 직접 채용하는 등 2만 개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카카오는 정부가 추진하는 청년 일자리 확대 사업인 청년 희망온 프로젝트에 참여한다고 9일 밝히고 일자리 창출 및 디지털 인재 육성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계열사들과 함께 2027년까지 1만 명의 청년을 직접 채용하겠다는 계획을 공개했으며 현재 조성 중인 인공지능 캠퍼스를 일반 청년들에게도 개방해 2024년부터 3년간 연 2,000명씩 총 6,000명의 인재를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스타트업 100개 창업 지원을 목표로 하고 기업별로 최대 40명까지 채용할 수 있는 지원 체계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삼성전자 노동조합들이 임금 교섭 과정에서 회사와 입장차를 좁히지 못해 중앙노동위원회의 쟁의조정이 최종 결렬되었습니다. 지난해 8월 전국 삼성전자 노조는 삼성전자와 창사 52년 만에 처음으로 노사 단체 협약을 체결한 뒤 기존 삼성전자 노조 3곳과 함께 공동교섭단을 구성해 임금, 복리후생 등에 관한 교섭을 진행해왔습니다. 공동교섭단은 포괄임금제 폐지, 계약 연봉 정액 인상하되 성과급 지급 기준 마련을 전제로 인상 수준 조정 가능, 코로나19 격려금 지급, 임금 피크제 폐지 등을 최종적으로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지난달 말 노조 발전기금 지원, 사내식당 미운영 사업장의 식대 제공, 제조사업장의 근무복 하에 지급 등을 최종안으로 제시했고 공동교섭단은 이에 반발했습니다. 결국 지난 4일 중앙노동위원회에 쟁의조정을 신청해 조정 절차를 밟았지만 회사 쪽이 기존 안을 고수하면서 조정 중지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전자 노조들은 조합원들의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거쳐 파업 등의 쟁의행위를 할 수 있게 되어 삼성전자 역사상 최초의 쟁의행위가 발생할 것인지 관심이 모였습니다. 고용노동부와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은 지난 14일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참여기관 공모를 오는 28일까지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국민평생직업능력개발법이 개정되면서 올해 처음 시작하는 사업으로 중소기업에 다니는 만 45세 이상, 54세 이하 중장년 재직자에게 중장기적 관점의 경력 설계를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기술 전환 및 고령화 등 급속한 노동시장의 변화에 따라 생애 중 일자리 이동이 빈번해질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에서 생애 경력 설계의 사각지대에 있던 중소기업 재직자들이 직무 역량 개발과 경력 설계에 도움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를 발급받은 중소기업 재직자는 내일배움카드 계좌 한도 외 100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아 이번 심사에서 선정된 다양한 기관의 중장년 새출발 카운슬링 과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은 신청기관이 보유한 전문 상담 인력 및 기반시설, 세부 프로그램 구성 내용 등을 심사하여 중장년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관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또 고용부와 직업능력심사평가원은 공모를 신청하는 기관을 대상으로 오는 21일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HR, 노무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미국 CNN 비즈니스 등은 현지 시간으로 9일 스타벅스가 보안 지침 등 사규 위반을 이유로 전날 테네시주 멤피스 매장 직원 7명을 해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측은 해당 직원들이 지난달 18일 허락 없이 현지 방송사 취재진을 영업이 끝난 매장으로 들인 뒤 마스크를 벗고 인터뷰한 사실을 문제 삼았습니다. 당시 직원들은 노조 결성 계획을 밝히며 고충 등을 털어놓았습니다. 스타벅스 대변인은 CNN을 통해 스타벅스 직원은 원하면 언론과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영업 종료 후 매장에 들어갈 권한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해고된 직원들은 사측이 주장하는 위반 혐의 중 일부는 매장의 흔한 관행으로 이전에는 이 같은 이유로 징계를 받은 사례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영국 가디언은 노조 조직위원 대부분을 포함해 멤피스 매장 근로자의 3분의 1이 해고됐다며 사측이 미국 전역에서 확대 중인 노동운동에 보복을 가하고 있다는 비난을 촉발했다고 전했습니다. 스타벅스 노동자 연합은 성명에서 사측의 부당 노동행위를 주장하며 미국 노동법 집행기관인 전국노동관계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공장에 파견된 후 업무 압박과 과로에 시달리다 심장질병으로 숨진 회사 임원의 업무상 재해를 인정한 항소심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숨진 A씨는 2013년부터 모 회사 중국 공장에 파견돼 인사, 노무, 생산관리 등을 총괄하는 법인장으로 일했으며 A씨의 업무 시간은 일주 평균 66시간이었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시행령 제34조 제3항상 발병 전 12주 동안 업무 시간이 일주 평균 60시간을 초과하면 업무와 질병과의 관련성이 강하다고 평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A씨가 중국 공장 책임자로 중대한 책임과 정신적 긴장이 높은 업무를 수행해 업무 부담 가중 요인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특히 중국 청도시 환경보호국이 공장의 오폐수 처리 문제와 관련해 개선 명령을 했음에도 회사는 이를 해결하지 않고 A씨를 질책하였고 같은 해 10월 공장 노동자 사망 사건과 관련해 경찰 조사를 받고 보름간 공장 가동이 정지돼 스트레스가 컸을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특별히 건강관리에 소홀했다는 사정을 찾기 어려우며 과중한 업무 부담 및 스트레스로 인해 기존 질환인 고혈압 등이 악화되었다고 볼 수 있다며 근로복지공단이 유족급여와 장의비를 지급해야 한다고 판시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수행한 2020년 일가정 양립 실태조사에 따르면 코로나19 발생 연도인 2020년 직장인 평균 연차 소진율은 이전해에 비해 12%포인트 떨어진 63.3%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부는 평균 소진율 감소는 코로나19 상황에서 휴업이나 재택근로 증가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휴업 일수에 비례해서 다음해 연차가 줄어드는 만큼 휴업이 소진율 감소와 직결되지는 않으므로 결국 휴업으로 인해 장기간 쉰 근로자나 재택근로를 하는 근로자가 연차 휴가를 사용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조성됐다는 의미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숙박 및 음식점업 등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업종일수록 소진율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반면에 코로나19 확산에도 IT기업 등의 분전으로 업황이 좋았던 정보통신업의 경우 87.2%를 기록해 유일하게 소진율 80%대를 넘겼습니다. 이번 주 주간인사 노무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